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nasdaq 일일시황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어제 거 결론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제 제가 이 녹색선 위에서 마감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정확히 이 위에서 끝났고요. 그 다음에 터치선 한번 터치했고요. 그 다음에 지지저항선 이, 이 선 뚫고 어 약간 위에서 끝나는 이런 지금 음, 형태를 띄었습니다. 자, 이제 다음으로는 일월 이십사일 오늘의 시황 시작하겠습니다. 이 지금 녹색선 이이공일팔 점 삼사, 오늘은 이 위쪽에서 최종 종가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지금 이 지금 터치라인은 오늘은 두 개를 잡아봤습니다. 그리고 지지저항선 노란색 이 부분 이렇게 했고요. 지금 저가 라인하고 고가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. 이 항상 이 고가나 이 저가 라인은 음, 고가 같은 경우는 위쪽으로 가면은 overshooting이 나오는 겁니다. 이 저가도 마찬가지입니다. 밑으로, 밑으로 해서 빠지면은 밑으로 하방으로 어, 그러면 overshooting이 나오는 겁니다. 그렇지만은 이 지금 저가하고 고가선은 어, 그 어떤 선들보다도 굉장히 강력한 지지 저항선이 되는 겁니다. 이 지금 현재 지지, 그러기 때문에 하방으로 혹시 예를 들어서 이 지금 파란색을 벗어나면은 다시 그러니까 쭉 말아 올릴 확률이 더 높아요. 확률이. 이 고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쪽을 뚫고 가면은 다시 쭉 이렇게 내려올 확률이 더 상당히 높습니다. 이걸 항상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.